안녕하세요. 십이월 한 달 매일 한 장 솔로몬의 지혜를 읽어드립니다. 오늘은 십구 일째 십구 장이네요. 월요일입니다. 음, 매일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매일 한다는 건 힘들지, 힘들고 또 제 스스로를 토닥토닥하는 시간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오늘 너무 춥더라고요. 전 오늘 오전 강의 끝나고 잠시 서점에 들렸어요. 어, 반갑게 시간 있다고 해주신 대표님 얼굴 뵈러 갔다가 좋은 책이 있어 한 권 사서 전해드렸네요. 오랜만에 이런저런 이야기하고 또 나누기도 하고, 어, 아이들을 생각하는 아빠의 마음이 너무 느껴졌습니다. 새로 이전한 사무실에는 하나님 말씀도 있더라고요. 더 사업 번창하시길 기도할게요. 어, 빨간 커버에 시즈는 책이었어요. 음, 믿음, 소망, 사랑 중 사랑이 제일이라 하잖아요. 그에 맞는 사랑합니다 라는 책이었습니다. 어, 메리 크리스마스처럼 빨간 책으로. 어, 제가 좋아하는 목사님, 뼈 때리는 말씀에 조정민 목사님이 지으신 책이에요. 어, 많은 책들이 있고 이렇게 해라, 이렇게 살라, 이렇게 성공하라, 이렇게 하면 빨리 가는 것이다. 이런 책들이 많지만 시처럼 행간에 생각해보는 시간과 위로와 따스함이 전해졌으면 해서 이 책을 골랐습니다. 그리고 서점에는 또 사고 싶은 책들도 많이 보였고요. 그릿이랑 애토믹 해빗은 여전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어, 오늘 가장 인상 깊었던 섹션은 바이블 섹션. 이렇게 크게 있는 건 처음 봤어요. 어, 제가 좋아하는 민트 에메랄드 컬러였고요. 어, 프랑스의 작가인 필리프 르세르 메이에르가 성경의 주요 장면들을 모티브로 하여 새롭게 재구성한 바이블이라는 책이래요. 어, 이벤트가 있어서 작성하고 왔습니다. 꼭 되면 좋겠어요. 그림과 글이 있는데 끝에는 감사의 글이 이렇게 쓰여 있어요. 어, 발레리 퀴사게에게 감사드린다. 어느 날 식사를 끝냈을 때 그녀는 내가 쓰고 싶은 글 중에 가장 말도 안 되는 글이 있다면 어떤 것이냐고 물었고 나는 성경이라고 답했다. 그녀는 좋아요. 어디 두고 봅시다. 라고 대꾸했다. 그렇게 해서 이 모든 것이 시작되었다.
브리지트 르블랑에게도 감사드린다. 그녀는 불타는 열정으로 이 프로젝트에 함께했고 이 책이 예외적일 만큼 특별한 책이 되도록 살펴주었다. 마지막으로 누구누구에게도 고마움을 전한다. 내 삶의 동반자이며 내 작품의 첫 독자이기도 한 그녀는 이 글을 여러 번 다시 읽고 참을성 있게 조언해 주었다. 음, 그리고 편집자는 이런 말을 썼어요. 이 예외적일 만큼 특별한 작업이 실현되는 과정에 소중한 도움을 주신 모든 분께 이 자리를 빌려 감사드린다. 예외적일 만큼 특별한 작업이 실현되는 과정. 어쩌면 우리 모두에게는 이런 과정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예외적이고 특별한 과정을 고민하며 연구하며 또 즐기며 그곳에 갈 수 있길. 오늘 할 이야기가 많지만 여기까지 말을 줄이고 바로 잠언 십구 장 시작할게요. 잠언 십구 장 지혜로운 말과 어리석은 말. 가난하지만 진실하게 사는 사람이 어리석고 입술이 고약한 사람보다 낫다. 또 지식 없이 열심히만 하는 것은 좋지 않으며 너무 서두르면 죄짓기 쉽다. 사람이 자기가 어리석어 자기 길을 망치고는 속으로 여호와를 원망한다. 돈이 있으면 많은 친구가 생기지만 가난한 사람은 이웃에게 따돌림을 당한다. 거짓 증인은 벌을 피하지 못하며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도 벌을 피하지 못할 것이다. 통치자 주위에는 비위를 맞추는 사람이 많고 선물을 잘 주는 사람에게는 모두가 달려들어 친구가 되려 한다. 가난한 사람은 형제라도 다 피하는데 친구들이야 더더욱 피하지 않겠느냐. 그가 아무리 그들에게 말하려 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 지혜를 얻는 것은 자기 영혼을 사랑하는 일이고 깨달음을 간직하는 사람은 잘 되게 돼 있다. 거짓 증인은 벌을 피하지 못하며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은 쓰러질 것이다. 어리석은 사람에게 사치는 어울리지 않는다. 종이 왕들을 다스리는 것은 더더욱 그렇다. 분별력이 있으면 화를 참고 허물을 덮어주는 것은 그의 영광이 된다. 왕이 분노하면 사자가 울부짖는 것 같고 그 은총은 풀잎, 풀잎 위에 이슬과 같다. 어리석은 아들은 아버지에게 재난이 되고 다투는 아내는 계속 떨어지는 빗방울과 같다. 집과 재물은 아버지에게서 상속받지만 현명한 아내는 여호와께 받는다. 게으르면 깊은 잠에 빠지고 나태한 사람은 굶주리게 된다. 훈계에 순종하는 사람은 그 영혼을 지키고 그런 행위를 경멸하는 사람은 죽게 될 것이다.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은 여호와께 빌려드리는 것이니 그가 한 일에 대해 그분이 갚아주실 것이다. 네 아들을 훈계할 때 소망이 있다. 그러나 아들이 괴로워 죽겠다고 할 때까지 하지는 마라. 성질이 불같은 사람은 벌을 받아야 한다. 그런 사람을 한번 구해주게 되면 또 구해줘야 할 일이 생긴다. 조언에 귀 기울이고 훈계를 받아들여라. 그러면 결국에는 네가 지혜롭게 될 것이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으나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이뤄, 이루어진다. 사람은 성실해야 한다. 거짓말쟁이가 되느니 가난뱅이가 되는 것이 낫다. 여호와를 경외하면 생명을 얻는다. 생명을 가진 사람은 만족하며 살고 재앙을 만나지 않을 것이다. 게으름뱅이는 손을 그릇에 넣고는 다시 입으로 들어올려 떠먹는 것조차 하지 않는다. 거만한 사람을 치면 우둔한 사람도 깨닫게 된다. 깨닫게 된다. 지각 있는 사람을 꾸짖으면 지식을 얻게 될 것이다. 자기 아버지를 구박하고 자기 어머니를 쫓아내는 사람은 수치와 망신을 당하게 하는 아들이다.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에서 벗어나게 하는 훈계는 듣지 마라. 경건하지 못한 증인은 공의를 우습게 여기고 악인의 입은 죄악을 꿀꺽 삼켜버린다. 거만한 사람을 위해서는 심판이 준비돼 있고 어리석은 사람의 등에는 매가 준비돼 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내일도 또 만나요. 그럼 안녕.